자, 하은님. 자, 그러면은 하은님 오천이십 원이라고? 오천이십 원은 그냥 가요. 자, 오천이십 원은 그냥 가고, 이거요, 이까지 가요. 나중에 보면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칠천 원 가요. 칠천 원대. 이까지. 골 때리죠. 예? <laughs> 골 때리죠. 이제 그럼 골 때리는 거 많이 봤죠? 자, 하은님, 내가 골 때린다 해서 다 골 때리게 가죠. 이것도 골 때려요. 진짜 칠천 원 가요? 예. 인마들이 작전 시작되면 칠천 원 갈락하면 야들이 상한가를 뽑았고요. 상한가, 상한가, 상한가 이렇게 뽑았고요. 세 방 딱 뽑았고요. 예, 그래서 찍었고요. 예, 아니면 두 방 찍고 조정하고 띄우거나. 예, 이거는 잠깐만요. 좀 더 크게 볼게요. 제가 좀 더 자세히 볼게요. 요거는요. 어, 맞네요. 예, 새끼들. 예, 예. 내가 봤을 때는 저까지 가요. 예, 시간이 문제인데, 일단은 기본은요, 어, 요, 본인, 기본은 육천 원이에요. 기본은 육천 원인데, 이 새끼들이 상한가 나와보면 칠천 원 가요. 아셨죠? 예, 이거 녹화해놨어요. 녹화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또 지켜보면, 우리가 보면 돼요. 이건 다 확인 자료. 어, 잘 보이게. 예, 그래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예, 가만 놔두세요. 가만.